본 영상을 시청하신 분들께는 최신 트렌드를 정리한 에이아이 전자책을 무료로 드립니다. 노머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노머스 최근 들어 꾸준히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노머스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노머스는 신규 상장주죠. 예, 지금 이제 상장된 지 칠 개월 차에 예, 접어들었습니다. 상장 초기에 좀 기대가 많았던 종목인데 아무래도 신규 상장주 물량이 많기 때문에 이 디어유가 좀 많이, 예, 대신 오를 수 있는 디어유가 아, 최근 들어서 좀 많이 오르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줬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개의 사업 구조는 이제 똑같은데요. 어, 뭐 엔터 쪽으로 보시면 되고, 이 아이피를 이용한 이제 사업을 어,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케이팝이라던가 뭐 이런 쪽이 인기가 계속해서 어, 있다라면은 자, 이쪽 역시도 어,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최근에 실적 발표를 했어요. 예, 실적 발표를 했는데 영업이익이 사십육억 원이나 나왔습니다. 작년에 팔십이억 원을 벌었어요. 일 년 동안. 근데 올해 일 분기에 사십육억을 벌었기 때문에 지금으로 봐서는 영업이익이 이백억 가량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은 어, 실적이 굉장히 좋아지는데 이 엔터주의 특징은 좀 피이알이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고평가 이슈, 어, 좀, 조금 다른 종목에 비해서 고평가를 받으면서 올라가요. 그래서 다른 엔터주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어, 시가총액이 낮은 편이다. 뭐 예를 들어서 어, 디어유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실적이 작년에 이백오십사억이잖아요. 근데 이제 노머스가 어, 이백억대까지 이제 올라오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에, 이 디어유가 이백오십사억이었을 때도 주가가 아, 지금 보게 되면은 이때 당시 사만 원대였거든요. 그러면은 어, 일조 원 좀 아래 부분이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노머스 같은 경우에는 삼천억대예요. 그래서 올라갈 룸이 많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아, 신고가 영역입니다. 아, 신고가이기 때문에 위로 매물이 없죠. 그래서 어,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더 높다라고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보통 이런 영역에서는 주가가 빠르게 급등하면서 상승하는 특징이 있는데 이 노머스 같은 경우 그런 모습이 전혀 나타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 단타 하시는 분들이 매수를 했다가 매도를 하는 그런 일들이 많이 벌어지는데, 어, 원래는 이제 급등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해요. 그러면은, 어, 이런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가냐? 아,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예, 결국에는 급등하는 케이스가 있을 수가 있고요. 어, 모멘텀이 발생을 해야 되겠죠. 아니면은 그냥 꾸준히 올라가는 그런 특성을 보여주면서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정말 느릿느릿하지만은 진짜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막 이런 식으로 꾸준히 이제 몇 달 동안 오르면서, 어, 주가가 계속해서 상승할, 에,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노머스 주주분들은 계속해서, 어, 보유 영역으로 이제 가셔야 되는데, 이게 또 이제 가다가 많은 케이스가 많은 이유 중에 하나는 이게 신규 상장주잖아요. 그래서, 어, 이 overhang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overhang 이슈 때문에 이제 뭐 매수 물량도 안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면은 올라갈 만 하면 나오니까. 어, 근데 지금 보게 되면은 어, 지금 육 단계로 나눠 가지고 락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육 개월 뒤에도, 어, 계속해서 매물이 나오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육 개월이 지났거든요. 그렇다면은 지금도, 어, 어느 정도 매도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금 보게 되면은 만약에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은 이게 바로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왜냐면은 주가가 급등하게 되면은, 어, 지금 그 거래가 많이 발생이 되기 때문에 수익난 입장에서는, 특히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팔기가 좋잖아요. 내가 몇십만 주를 매고, 어, 갖고 있는데 지금처럼 거래가 되면은 팔기가 어렵습니다. 다. 근데 거래가 터지면은 팔기가 쉽죠. 그래서 주가가 급등이 나오면은, 음, 매물이 바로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지금 뭐 어느 정도 남아 있다라고 이제 나와, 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예측은 못 하는데 아직은 일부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을 보유를 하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만약에 급등이 나오기 시작을 했다 그러면은, 어, 급등이 나왔을 때 보유를 하고 있다가 특정 창구나 뭐 기관 투자자나 이런 매도가 좀 많이 나온다 싶으면은 같이 일단 매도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그 매물을 보고 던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러한 급등이 나오면은 이 파는 그런 전략이 예, 좋고, 나중에 주가가, 아, 더 빠지면은 그때 다시 매수를 하는, 자, 그런 전략이 좋아 보인다. 아, 그리고, 어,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급등 안 하고 아까 전에 조금씩 올라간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매물이 안 나와요. 예, 그러면은, 어, 이 매물 때문에 매수를 못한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이거 매물 때문에 부담스러워서 매수를 안 했는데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네 이런단 말이에요. 그러다가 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또 까먹어요. 그래서, 어, 나중에 또 급등이 나오면 그때부터 매물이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두 가지 점을 잘 이용을 해서, 어, 매매를 하실 필요가 있다. 그래서 지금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엔 급등이 나오면 조금씩 파셨다가 어차피 실적은 계속해서 좋으니까 빠지면은 또 매수를 하는, 자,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가져가시면은, 어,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 그리고 이 종목은 빠지면은 좀 기회가 될 수가 있다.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제법 빠지는 그런 흐름이 나온다라면은, 어, 매수 관점으로 보시고, 어, 지속적으로 아까 말씀을 드렸던 그런 전략대로 가져가신다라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을 해봅니다. 노머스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